잘 들려요? 누구 말고 쫙 들리. 잘 들려? 사람 못 들어줘? 오케이. 어머니! 심사위원이 이 씨발놈은 깡통 차고 오지 말랍니다. 여기 깡통 차고 나오면은 점수가 좋대본다. 막 보내버렸어요. 왔다 왔다. 어, 조심하시오. 조, 형님 조심하시오. 춤 치더라도. 와, 나 대가리 참 만나게 까져버렸네. 좋아? 나는 얼마 쪽팔리겠냐? 싹싹 노을 지닐 때까지 소비자루 벗을 삼 사주음 일구시고 그게 살던 어머니 자나깨나 자식이 걱정 신령님 전 비구비 서쪽 세월을 따라 하늘 가시 어머니 그 모습 그리워서 이 한밤을 지셉니다. 야, 이 노래도 춤이 나오네. 야, 참 너도 참 너무 엄마 말 들었다 들었겠다, 야. 혹시 음성 사람은 아니지라니. 너 충주에서 왔구나, 충주. 이야, 이 슬픈 노래에 씨부라 춤이 나오네. 이야, 하기사 형 한잔 했는가? 내 말이 한잔 했어. 한잔 했? 그러면 그라지 네가 씨부라 그 맨정신을 하거든. 저런 사람도 있는데, 저런 사람도 있는데, 이 슬픈 노래 갖고 춤이 나오냐, 이 집이 같은 조지 부시 심술내셔라. 왜네, 뭔 소리 하는지 몰라. 좋냐? 좋아? 왜? 나 얼마 쪽팔리겠냐? 근데 내가 솔직하게 심사위원장 나 목 디스크 주사 맞고 왔어라. 제 네 시간 반 해남 땅끝에서 운전하고 왔어요.
무명지마 졸라 빼고 새벽 이슬 맞추심 한평생 모진 가나 자만내 시어머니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신령임선 비구 앞처럼 선녀처럼 살다가시 어머니 시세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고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신령임선 비구 서쪽 세월을 따라 하늘가시 어머니 시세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고 엄마예. 가요. 형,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 안 끝났, 안 끝났어. 어차피, 어차피 형은 나온 순간 쪽 다 팔렸어. 그래갖고 형님 말만 잘 들으면 여기 누나 여기 중매시켜줄게. 개, 응? 응? 아, 누나 해주라고? 뭐 줄로 뭐 생각 안 하고 먹을 누님만 먼저 생각하고 있네. 참말로. <laughs> 아니, 형님 입장도 생각해 주셔야지. 혼자서 팔려? 마음에 들어? 아, 여기 대가리, 대가리가 딱 까져갖고. <laughs> 아, 그래. 세상에. 여기서 벌써 눈 맞아버렸네. 이게 마당극이요. 맞아, 맞아. 이 마당극이 어떤 게 마당극이요? 간주가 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박수. 이런 씨부랄 박수. 박, 박수 앉아. 자, 정적으로. 지금 간중이 한 오천 명 돼버려. 음성 한번 떠들어가게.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 뽕. 누가, 누가 내 뽕이래.
<laughs> 정신을 좀 차리고 그러셔요. 예. 아이고, 이것도 웃자고 그런 거요. 내가 이러고 싶어 이러겠어. 그요 안 그래요? 나도 인간적으로 내일 본선에 딱 나가갖고 일 등 되어보고 싶어. 그치만 저는 양보를 했슈. 우리 뒤에 우리 같은 우리 공연자들에게 양보를 했습니다. 왜? 목이 아파갖고 내려가야 돼요. 네 시간 반 운전 족배가 형 운전해봤고 어깨 지네를 받는가? 나는 저아지는 지네를 봤어. 나 어깨 지네를 처음이요. 그래서 용배갖고 지랄이 뭐, 아야 뭐 신랑이 빨리 하고 내려오면 좋더냐? 뭐 아니 어차피 돌리고 비비고 탕탕 쳐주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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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자, 그러면 어차피 노빠에 옛 흘러간 추억의 동동구루무 뭐 이거 한번 때려볼까? 아, 나 솔직히 진짜 박수 치라는 소리는 안 해. 야, 박수 치지 마, 치지. 방 미리 치지 말어. 그, 야, 그, 누군지 뒤에 치지 마라. 진짜 안 치냐. 이 집이 카트 조지 부시 십설레에서더라. 누구 한번 해봐라. 얼마 쪽팔린가. 뭐냐, 조용히 가만히 그 유은배가 어여 죽어라. 어여 죽어. 어여 죽어라. 조용히 있어. 이거 딱 맨 순간, 어, 엠알이요. 엠알이 일로 와보시오. 이거 좀 해줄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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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이걸로 해. 이걸로 하고, 얼른, 얼른 하고 씨발, 얼른 가, 내려가야지. 절대. 에이, 에이. 아싸! 이건 다 죽었어. 자, 지금부터 혹시 임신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셔요. 자, 임신하신 분. 자, 오른손 손가락으로 귓구녕 막어. 예. 그리고 네 임신하신 분 가랭이 보여. <laughs> 그래도 이 뭐니 뭐니 해도 이 동동구루무는 내 포카가 딱 맞아 떨어져. 여기서 뭐 유행가 뭐 보릿고개 다 맞춰봤는데 전라도 말로 내 좋다 맞더마. 뭐니 뭐니 해도 이 폴카 막이 쫙 맞아 떨어져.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별의 부산 정거장 요걸 한번 때릴게. 된다! 된다! 이러지! 뒤로 내가 해. 다시! 아니 이쪽은 괜찮은데 뭐 이쪽은 씨부라 뭐 집구석에 무슨 뭐 나한테 뭐 빚 받으러 왔는가. 그러니까 이거 저 중간으로 해갖고 여기는 빠가사리, 여기는 밴댕이. 일단 빠가사리 된다! 되었어. 자, 밴댕이 대한다! 유재! 켜!
내가 목이 아파도 내가 죽을 때도 하려. 아! 내 마음이요. 저 버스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이 기적이 온다. 한밤이라 상소리도 마라. 그래도 잊지 못할 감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 가슴 뛰는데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서울 가는 십일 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부리 시름 없이 그랬다. 창밖에 등골이 온다. 세월이라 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래 소리도 비우는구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어, 나 무지하게 기네. 어, 어, 박수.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요이창이 저 어머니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 유시를 잊지는 말고 한두 점 소식을 전해주소서. 눈물이 진기워 우리 너 떠나가 이별의 부산 정거장.